대표님, 이거 달린 대추가 되게 많이 달렸는데 이거 언제 심은 거예요?
아, 이거는 2016년도에 심었고요. 올해가 7년 차입니다.
아, 그럼 이거 지금 이렇게 아직 파란데 언제쯤 수확이 되는 거예요?
9월 말부터 수확하면 됩니다. 그래서 네.
이거 파실 거예요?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아, 저희 주주바 팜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니면 주주바 카페 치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아, 그럼 네이버에서 주주바 팜이라고 치던가 아니면 안성에 있는 바로 저 예쁜 카페로 오면 되는 거네요.
네, 네. 주주바 카페로. 네, 네, 네.
이거 지금 혹시 주주바 팜만의 이 그 대추의 특징이나 이런 게 좀 있나요?
이제 Brix가 이제 저희가 높고, 네, 네, 당도가 높고,
아, 당도가 높고 몇 정도 나와요?
뭐, 30에서 많이는 뭐 40까지도 나오더라고요. 40.
30, 40이요?
네, 네.
Brix가요? 와, 그럼 엄청 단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배가 14 Brix예요. 호두는 18 Brix고.
그러니까 엄청 단 거잖아요. 그죠?
네. 엄청 달죠.
우와. 그럼 이게 혹시 뭐 어떻게 파세요?
이제 저희 매장에서 팔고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팔고.
네. 아, 스마트스토어 주주바팜에서도 팔고, 그러면 단위가 뭐 1kg, 2kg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네, 네. 1kg 단위로, 1kg.
1kg에 얼마 정도에 파실 거예요?
보통 12,000원에서 뭐 크기에 따라 25,000원까지 있습니다.
아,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 틀려지는구나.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따실 때도 영상 한번 올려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